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칠십오 조 물류 발표를 맡게 된 최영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조는 어, 크게 물류의 흐름이 어떤지에 대해서 도식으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흐름별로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류의 흐름입니다. 이거는 그 물류에는 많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좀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표현을 했는데요. 먼저, 먼저 견적부터 시작해서 수주, 엠피에스, 엠알피, 발주, 작업 지시, 그리고 납품, 재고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근데 이때 분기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수주 단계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창고에 있는 재고량이 이제 충분히 납품하는 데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납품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만약에 재고가 부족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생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엠피에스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분기점이고, 두 번째 분기점에서는 이 엠알피라는 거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소요량을 취합한 겁니다. 이 소요량 취합에서 저희가 생산할 때 필요한 자재가 충분하다라고 하면은 그냥 바로 작업 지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자재가 부족하다면은 이제 저희도 자재를 다른 회사로부터 발주를 해서 구매를 해와야겠죠. 그 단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발주 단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의 분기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단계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견적이란 먼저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거래처에서 구매 요청을 받아서 저희가 그 거래처에서 요청한 거를 바탕으로 견적서를 작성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저희가 맨 처음에 해줄 거는 이제 구매 요청한 물품이, 물품의 개수가 몇 개이고 가격이 얼마 정도 나오는가에 대해서 해주는데, 이때 통상 견적은 이게 견적서를 계속 오래 끌 수는 없으니까 가급적이면 십오 일 이내로 끝난다. 그 정도로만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현재 견적 등록 페이지인데요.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거래처에서 어느 거래처에서 이거를 살 것인지에 대해서 추가를 할 때 어떤 물품을 몇 개나 구매할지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입력을 하고 등록을 하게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저희가 이렇게 견적 일련 번호를 생산을 하게 됩니다. 생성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 테스트 몇 개 만들어 놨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에 두 번째 견적이다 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수주 단계입니다. 수주 단계에서는 저희가 아까 올렸던 그 견적서를 바탕으로 이제 거래처로부터 이제 주문을 직접 받는 단계인데요. 이때는 수주의 유형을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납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제까지 마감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수주 등록으로 와보면은 아까 전에 저희가 등록했던 견적서가 이렇게 뜨게 되고요. 여기서 수주 유형을 긴급인지 일반인지로 나누게 되는데, 이때 긴급과 일반의 차이는 뭐냐면은, 일반 수주는 저희, 아, 일단은 가장 큰 차이부터 말씀드리면은, 긴급 수주는 저희가 재고량에서 회사의 재고량에는 안전 재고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회사에서 우리가 최소한 이 재고에 대해서 몇 개는 유지를 하겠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디케이 공일 디지털 카메라를 백 개는 유지를 하겠다 라고 하면 그게 안전 재고량이 됩니다. 그거에 그 안전 재고량만큼에서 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생산을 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수주 일반입니다. 근데 긴급 수주 같은 경우는 그 안전 재고량을 상관없이 그냥 먼저 말 그대로 긴급이니까요. 그런 개념으로 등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납기를 언제까지 하겠다. 이거는 해당 업체와의 조정이 필요하겠죠. 그렇게 해서 등록을 하게 되면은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 예, 그 다음 단계는 엠피에스인데, 엠피에스의 뜻은 Master Production Schedule이라고 해서 주 생산 계획을 의미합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아까 수주 내용을 바탕으로 언제까지 생산을 하겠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생산 시기와 몇 개를 생산할지에 대한 수량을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근데 이때 출하 예정일은 아까 설정했던 수주의 납기일보다는 늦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기준을 최소 이틀로 잡았는데 왜 그러냐면은 혹시나 주말이 끼더라도 배송, 그 납품할 때 그 이송 단계까지를 고려해서 한 이틀 정도까지는 조금 완료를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저희 조에서는 어, 엠피에스를 할 때 조금 시각적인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썼는데요. 이게 현재 월별로 엠피에스가 얼마나 등록되었는지 그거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이런 그래프를 통해서 얼마나 등록이 됐는지에 대해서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수주 등록과 그리고 이거는 판매 계획은 말 그대로 그 전체 한 해 혹은 달이 될 수도 있고 그 판매, 그때에 대한 판매 계획을 기준으로 생산을 하겠다라는 의미에서 판매 계획과 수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일단은 수주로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주에 가시면은 현재 수주 상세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몇 개의 품목을, 이거는 계획 날짜는 당연히 오늘이 되겠죠. 언제까지 출하를 하겠다. 예를 들어서 유월 삼십일이다 라고 하면은 유월 삼십일보다 늦어서는 안 됩니다. 이거 늦게 되면은 등록을 할 때 에러가 뜨게 되고, 어, 뭐야. 그래서 그보다는 이전에, 가급적이면은 이틀 전에는 다 생산이 완료가 돼서 올라갈 수 있도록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주 생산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엠알피인데요. 엠알피는 자재 소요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재 소요 계획이 뭐냐면은 이제 엠피에스에서 언제까지 생산한다 라는 개념을 완성을 했다, 그 설 수립을 했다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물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자재가 얼마만큼 그리고 언제까지는 생산이 완료가 되는지에 대해서 그 조달 계획이라고 하죠. 그거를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소요량 전개로 넘어오게 되면은 음, 아, 오월이고. 생산한, 아, 그 주 생산 계획이 이렇게 넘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그 엠알피 모의 전개를 하게 되면은 내부에서 procedure를 돌려가지고 그 제품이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한 자재, 자재 요구서라고 밤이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그 밤을 기준으로 몇 개가 필요한지, 몇 개가 필요할 때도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손실률을 곱해서 예를 들어서 계획 수량이 백이십삼 개다. 근데 손실률이 이만큼 있기 때문에 누적 현재 백이십구 점 일오 개가 나오는데 이때 그걸 기준으로 총 백삼십 개 정도는 여유 있게 만들어야 된다 라는 걸 표현한 겁니다. 이게 엠알피를 등록하는 과정이고, 보시면은 이 원재료가 있고 완제품, 반제품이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도 그 내용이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 아까 이 흐름도에서 보여드렸던 원자재 충분과 부족에 따른 걸로 나뉘게 되는 겁니다. 그거를 보여드리자면은 엠알피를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조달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반제품과 완제품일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그 원자재를 충분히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생산 지시를 해야 됩니다. 그 생산 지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산 지시를 하기 필요한 완제품, 반제품을 나눴고, 그리고 다음 원재료가 그 부품이 원재료에서 우리가 구매를 해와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구매, 발주로 따로 나눠서 이렇게 소요량을 취합하게 됐습니다. 이거를 엠알피 gathering이라고 해서 소요량 취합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좀 더 별도의, 좀 더 세부적으로, 그러니까 소요량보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자재 소요계획보다 좀 더 세부적으로 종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소요량을 취합하게 되면은 이렇게 월별로 캘린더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월별로 어떤 소요량에 몇 개만큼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더 시각적인 내용으로 좀 더 보기 쉽게 표현을 했습니다.
다 모르는 사이 재밌는 거 많이 나네, 그래도. <laughs> 하락하는 거는 또 안 하는 거. 확실히 다 잘했어.
다음은 발주입니다. 발주는 뭐냐면 아까 소요량 취합 결과에서 구매가 필요한 원재료들에 대해서 그 원재료를 해당 업체에 주문할, 그 해당 조달 업체에다가 주문하는 과정을 발주라고 합니다. 이 저희는 이제 자재 구매 관리에 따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아까 여기 먼저 가면서 좀 곁다리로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밤이라는 거는 Bill of Material이라고 해서 자재 요구서입니다. 자재가 얼만큼 필요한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한 개의 자재를 생성하는데 몇 개의 자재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나탄 그게 적혀 있는 요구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정전계가 있고 역전계가 있는데, 정전계는 그 완성품으로부터 원재료까지 내려가는 단계, 역전계는 원재료에서 어떤 거를 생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밀가루를 예를 든다고 하면은 빵에 대한 빵에 대해 정전계를 하면은 빵은 뭐 소금, 설탕, 밀가루 이런 게 들어가서 생성이 되겠죠. 반대로 역전계를 하면은 밀가루를 기준으로 역전계를 한다면은 빵이 될 수도 있고 수제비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게 밤이라고 합니다. 그 밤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전계, 역전계 완제품 품목별로 기준으로 나눠놨고, 이렇게 밤을 조회하게 되면은 계층별로, 이 밤 레벨이라는 게 계층입니다. 그 위에 계층. 디지털 카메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카메라 본체, back cover, 케이씨 뭐 십피, 액정 모니터가 필요하다 치면은 그 카메라 본체에선 또 뭐가 필요한지 이런 식으로 나타내주는 그 계층별로 나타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이 밤의 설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발주, 아까 말씀드렸던 소요량 취합을 하게 되면은 얼마나 발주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발주를 처리하면은 그 다음에는 재고입니다. 이 재고에서 나중에 물품이 납품이 되거나 그리고 또 내용이 추가되면은 입고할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작업 지시는 소요량 취합 결과 중에 아까 생산이 필요한 항목이 있었습니다. 그 항목에 대해서 작업을 지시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업 지시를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작업 지시를 해, 해야 될 필요한 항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모의 전개를 해보면은 동일합니다. 작업 지시는 언제까지 해야 되고 작업 완료가 언제 끝난다.
음.
이거를 내부적으로 procedure를 돌려서 테이블로 보여주고 그 테이블이 보여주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작업 지시를 하게 되면은 작업 지시 현황에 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생산 실적에 들어가서 그거에 어떻게 작업이 처리가 됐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저희는 이제 작업장별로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조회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요. 보시면은 완제품 작업장, 반제품 작업장별로 어떤 작업 지시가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납품입니다. 마-, 납품은 마지막 단계인데 생산이 끝났거나 혹은 재고가 여유가 있을 때 이렇게 그거에 대해서 납품을 하는 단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납품 항목이 있고 이거에 대해서 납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까지가 물류의 가장 큰 기본 흐름이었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희가 이 물류 정보 페이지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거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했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기타 발전 사항으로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놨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저희는 선생님께서 이제 원장 선생님께서 제이피에이를 이용해서 단순 크루드를 활용해 봐라 라고 하셨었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따라 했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물류 정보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전부 다 지금 제이피에이로 조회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등록, 수정, 삭제 전부 제이피에이로 구현했고요. 제이피에이랑 기존에 있던 Mybatis랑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은 확실히 생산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예를 보여드리면은 저희가 예시를 위해서 한 개는 남겨놓은 게 있는데, 저희가 똑같은 물류 정보에서 여기 보이시는 거래 여기 보이시는 거래처 정보와 그리고 품목 관리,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말도 좋다. 어.
둘의 기능 동작은 동일합니다. 둘의 기능 동작은 동일한데 보시면 알겠지만 서비스 파사드에서 작업도 동일하게 합니다. 근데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먼저 기존 방식인 아이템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마지막에는 최종적으로 XML 문서에 SQL 문을 생성을 해야 됩니다. 물론 기초 크루드이기 때문에 단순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select 하는 거, select 하는 거, insert, 그리고 update, delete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단순합니다. 근데 문제점은, 단점은 뭐냐면은 이 단순 크루드에 모든 문서를 다 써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천 개의 단순 크루드를 만든다고 하면은 이 천 개의 모든 거에다가 전부 다 insert, update, delete, search를 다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그대로 하게 되면은 굉장히 조금 작업 속도가 좀 더뎌지겠죠. 근데 반면에 클라이언트는 지금 현재 JPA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JPA 방식은 최종적으로는 repository에 있는 method를 실행하게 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뭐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은 이 CRUD repository 안에 기초 CRUD 크루드에 대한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구현을 안 해준 거고 여기에 있는 method, 추가로 만든 method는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상세하게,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이 find all이 크루드에서 search거든요. 그 select all에 대한 SQL문인데 거기서 우리가 이 고객 거래처 번호를 기준으로 상세한 정보를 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또 추가한 겁니다. 여기서도 삭제인데 삭제를 똑같이 customer code 기준으로 삭제를 하겠다 라고 이렇게 추가로 구현을 해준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전에는 find all이 없었죠. 여기에는. 근데 find all 하면은 알아서 찾습니다. 그리고 수정과 추가는 동일하게 이 save라는 method를 씁니다. 요거로 데이터만 저희가 넘겨주면은 자체적으로 알아서, 아이고, 길다. 이 지금 로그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좀 길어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체적으로 좀 잘 생성을 해서 쓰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뭐 repository만 생성해 놓으면은 repository만 알아서 이렇게 extend 해 놓으면은 알아서 그거를 땡겨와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생산성이 좋겠죠. 단순 크루드에 있어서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활용해서 여기 물류 정보에서 거의 대부분의 내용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예시를 만들기 위해서 예시를 만들기 위해서 남겨둔 이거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걸로 바꿨습니다. 실제로
요, 요 부분에서 제가 십 초만 좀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물류팀에서 희한하게 초반에 제이피에이를 자꾸 일 차에서 안 하고 이 차에 한다고 개긴 건 아니었지만, 오, 그 내가 좀 강하게 밀어붙였죠. 그래서 힘들고 해서 뭐 했는데, 어, 이 또 강하게 밀어붙인 결과 우리 저 소장님이 이 JPA 아주 강력한 개발성을 오, 어느 쪽보다 어필을 하네요. 그죠? 자, 가세요. 아주 잘했어요. 하니까 되죠?
네,
그러니까 하는, 하니까 아니 저, 자, 스케줄상 할만했나 안 했나? 내가 시켜서.
할만합니다. 전환하는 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그치, 그죠? 처음에는 할 때, 아, 이 박 원장님 저 하락하면 다음 차 안 하면 죽겠다 싶었는데 막상 하니까 더 쉽고, 어, 생산성도 더 좋았고, 그지? 자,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하라 하는 대로 하면 된다. 자, 어필 한번 했습니다. <laughs> 다음에
두 번째는 Swagger 주석을 이용한 에이피아이 문서 플러스 이제 서버 테스트 기능을 겸할 수 있게 되었다. 이것도 이제 중간에 선생님께서 Swagger를 추가해라 라고 하시, 지시를 하셔가지고 해당 내용을 구현을 해봤는데요. Swagger는 뭐냐면은 저희가 에이피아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만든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대략 그런 느낌인데요. 에이피아이는 그 에이피아이 문서를 자동으로 생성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만 드려서는 어렵기 때문에 이것도 예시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현재 Swagger입니다. 저희 프로제, 프로젝트에 있는 모든 컨트롤러를 자동으로 Swagger가 설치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알아서 다 끌고 오게 됩니다. 그 와, 거기서 이제 어떤 거를 추가할 수 있냐면은 이것도 똑같이 클라이언트 컨트롤러 예시로 들어드리면은 여기 보시는 이 에이피아이 description 거래처 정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제가 에이피아이 주석으로 거래처 정보다 라고 주석을 달게 되면은 여기 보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래처 정보라는 이름으로 똑같이 주석이 달리게 됩니다.
어, 수업을 하네. 아주 좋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거래처 정보를 쉽게 찾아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밑에 있는 method들이 어떤 역할인지 보시면은 post인지 get인지 그런 거 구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밑에 주석으로 에이피아이 operation으로 값을 일반 거래처 조회다 라고 하면 이렇게 일반 거래처 조회로 이렇게 뜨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스로 아까 Postman 기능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무슨 뜻이냐면은 간략하게 서버가 어떻게 응답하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method를 클릭하면은 Try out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다 이런 뜻인데 try out 하고 실행을 하면은 현재는 이게 전체 조회이기 때문에 따로 뭐 추가적인 파라미터를 안 집어넣는 겁니다. 여기서 execute 하면은 이렇게 데이터에 대한 값이 전부 출력이 됩니다. 동일하게 이제 상세 조회로 한다라고 하면은 똑같이 try out에서 일반 거래처 코드 예시로 하나를 가져와 보면 예를 들어서 피티엔 공일을 가져오겠다. 피티엔 공일을 넣고 이렇게 실행하면은 피티엔 공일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불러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서버에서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어떤 값을 돌려주는지에 대한 것도 미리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냥 Swagger 한 줄 추가하면은 자동으로 build해서 다운로드를 해주고, 그리고 저희가 해줄 거는 이렇게 주석을 달아주는 게 전부입니다.
build, build 점 Gradle을 한 줄 추가하는 것도 한번 말해줘. 진짜 한 줄이잖아.
어, 네. 보시면은 build 점 Gradle의 dependency라는 거에 보시면은 어디다, 어디다 넣어놨더라?
이렇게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 한 줄, 이 한 줄 추가한 게 전부입니다. Swagger는. 이 한 줄을 추가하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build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주석만 하나씩 달아주게 되면은
화면 가보자, 잠깐 화면.
네
그래 가면 저 위에 보면 Swagger 다시 유아이 한번 보이잖아.
하면은 여기에
유알엘에. 유알엘에 보면 Swagger 다시 유아이.
네.
이 사이트가 자동 만들어진다, 그지? 이게 자동 만들어지는 거야.
네, 이게 현재 이 페이지가 자동으로 생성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만든 게 아니고.
네. 저희가 따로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자동으로 알아서 잡아서 모든 컨트롤러를 다 가져와서 에이피아이 문서처럼 형식으로 만들어주고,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할 일은 이렇게 주석 달아주는 게 전부입니다.
에이피아이 문서가 지금 있어야 되는 이유를 한 번만 더 얘기해 주면 좋겠다. 있어야 되는 이유.
네.
저 front-end 개발자 입장에서.
에이피아이 문서가 있어야 되는 이유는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은 설명서 혹은 메뉴, 조금 좀 표현이 조금 예시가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음식점 메뉴판 같은 느낌으로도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명세서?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메뉴를 고를 때 메뉴판이 필요하잖아요. 무슨 메뉴가 어떤 메뉴인지 설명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한 설명이 에이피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기 예, 이거로 예를 들면은 자, 이 거래 이 클라이언트 컨트롤러라는 게 거래처 정보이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일반 거래처를 조회하기 위해서는 이 method를 써라 라는 게 이것 자체가 다 에이피아이인 거죠. 그거를 이제 뭐 복잡하게 뭐 당연히 좀 더 큰 프로젝트고 더 방대하다라고 하면은 문서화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저희 정도
문서를 해버렸을 때 단점. 그거를 워드로 했을 때 단점.
문서화를 했을 때는 다 최신화되면 자기가 다 최신화를 해서 써야 되겠죠. 근데 하지만
저걸 만약에 저희 뒷단에서 누군가 수정했는데 그걸 워드 문서를 작성했는 거를 front-end 개발자한테 줬어요.
네. 네.
근데 저건 바뀌었어 또. 근데 front-end 개발자 옛날 문서 가지고 보면은 안 맞지.
네. 네. 네.
근데 저거 해놓으면은 job은 계속 어,
네. 이걸로 해놓으면은 주석만 달아놓으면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바로바로 즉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저희가 frontend 개발자들이 backend 개발자들이 만든 이제 서버를 참조를 할 때 이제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제 지시를 하셨던 내용을 조금 참조를 해보니까 아, 확실히 생산성이 많이 느는구나 라는 거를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에 프로젝트 했을 때 아마 동일하게 이제 이런 내용을 하라고 하시겠지만 실제로도 간단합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추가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물류 발표 마치겠습니다.